오늘 키를 백구십오를 만난 거야. 근데 내 키가 이백 센티미터잖아. 와. 근데 씨, 얼굴은 조금 음 그냥 뭐 음, 좀, 좀 생겼어. 원래 키 큰 애들 중에 좀 못생긴 애들 좀 많거든? 와, 좀 괜찮아, 얼굴이. 뭐, 그냥 괜찮은 정도지 뭐 존나 잘생겼다 이건 아니고. 근데 걔가 나보고 잘생겼다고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실물이 낫다라고 했어. 잘생겼다까진 아니고. 아, 걔랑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. 아, 존나 아쉽네. 아. 왜냐면 나랑 키 같은 비슷한 애들을 만나기가 힘들거든. 왜냐하면 일단 난쟁이들이 많잖아. 그 세계적으로. 음, 한국만 저격하려고 했는데 특별히 내가 세계. 헉, 근데 세계인한테 욕먹는 거 아니야? 무서운데 약간 어떡하지? 아, 욕하지 마세요, 저. 죄송해요. 여러분 키 존나 커요. 네. 어, 여러분, 아, 여러분 십 센티미터도 존나 큰 거잖아. 맞잖아.